많이 변했네. 물이 이렇게 많아? 근데 여기가 얕어. 어?
여기가 얕아. 근데 어느 정도 진입을 해야 돼 지금.
좀 진입을 해야 돼. 얼마나 깊을까? 들어가 볼까? 요! 야야야. 깊다. 뻘이라. 엄청. 여기서 던져야 되겠다 그냥. 더 이상 진입하면 안 되겠는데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오, 오, 오케이. 들어있었어. 아, 사이즈 괜찮네. 그치. 역시. 오케이. 야, 좋다 사이즈. 역시. 아, 오, 사이즈 좋다. 아, 야, 역시 시그마. 오, 사이즈 괜찮네요. 응? 한탄강 상류 쏘가리 들어있을 줄 알았습니다. 상목자리, 가을 시즌이네요. 아주 거의 4자급에 가까운 한탄강 상류 쏘가리 시그마 엔챈트 칼라로. 아, 이쁘다.
어? 모르겠어. 반응이 없어?
오케이. 트. 시그마. 시그마 57. 트. 오, 좋다. 야, 다리 밑에 숨어 있었구나. 오, 아주 좋네. 시그마. 시그마 오티칼라네, 오티칼라. 아크로 642L 라이트랑 시그마 OT 칼라. 오, 사이즈 괜찮네. 피딩 되니까 나오긴 나오는구나. 아따가 장갑을 아예 안 갖고 왔어요. 이거는 이거. 자, 아우, 이쁘다.
나 못한다, 엄마.
아! 왔어. 와, 30 되나? 오, 뭐야? 오, 트로이웜. 야, 트로이웜. 와, 여기 몇 마리 나오겠는데? 트로이웜.
경치는 기가 막힙니다. 주상절리. 갑작스런 소나기로 인해서 물폭포가 내려오네. 주상절리에서. 저기 보시면. 아직 단풍이 안 졌네. 단풍 지면은 멋진데. 작년에 하고 처음 와보네. 지형 어떻게 바뀌었나?
네, 들어와요, 위로. 웜이 빠르겠는데 민어 반응이 없네. 아, 여기가 계속 히트. 아우. <laughs> 아, 쏘가리네. 감마 플러스. 아이고, 물은 좋네. 그 한 분 더 올라가시고 한 분은 그 위로. 히트. 아우, 너무 잘해. 감마 플러스. <laughs> IF 칼러. 자, 너무 잘해. 아유, 가라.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너무 빨리 하지 말고. 히트. 아우. 오우. 사이즈 괜찮은데 빠졌네. 아, 새끼들.
카파 카파 downstream. 자, 천천히 가면 천천히 wobbling 느끼면서. 저기 나오네. 위에도 잘 나오네. 히트. 아우, 근데 사이즈가 다 자네. 카파 카파 5A. 자, 릴리즈 할게요.